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TV 곽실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해볼 곡 난 남자다.
와우.
<laughs> 저희가 또 굉장히 또 김장훈님 개인적으로 굉장히 팬이에요.
이게 <laughs> 좀 미리 아셔야 될 게 있어요. 김장훈과 숲튼훈 이 둘의 관계에 대해 알아야 되는데,
네. 네. 김장훈님께서 굉장히 또 명곡이 많으신 가수신데 최근 들어서 약간 창법이 변화함에 있어서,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은 우습게 들릴 수도 있던 부분이 있던 거죠.
그지? 왜 숲튼 훈이냐면은 한자로 쓰면요, 김을 한자로 쓰면은 한글 숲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길장자가, 네, 길장자가 또 튼 같고,
에이, 그 또 튼 같아. 마지막에 훈은 또 그냥 훈이에요. <laughs>
네, <laughs> 어떻게 보면 네티즌들이 놀리는 그런 거였는데 그거를 이제 좀 유쾌하게 받아들이셔서 오히려 그걸로 제2의 전성기를 맞고 계시는, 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놀렸지.
근데 <laughs> 난 남자들을 선곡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놀랐어요. 네.
네, 이게 그 노래 때문에 저랑 곽 실장이랑 제 동생이랑 맨날 뭐 차 타고 가면은 차에서 노래 틀어놓고 모든 노래를 그냥 다 저렇게 <laughs> 사랑이제 굿바이 그랬었던 그것 때문에, 아니 이 노래를 난 남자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또 나는 남자도 아니고 난 남자다요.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왜 웃길까요? 비장하죠? 아, 멋있네요.
자, 일단 표정이랑 초반 제스처 합격입니다. 이 노래 이렇게 해야 돼요.
이 노래는 그러니까 이게 좀 기존에 저희가 하던 거랑 좀 다른 세계예요.
네.
그냥 자체가 음악적인 그게 뭐 가창력 뭐 이런 게 아니라
약간 20대 중반에서 30대 초반 남성분들 딱 취향. 영화 같은 경우는 범죄와의 전쟁, 타짜, 신세계 뭐 이런 거, 그리고 노래는 이제 야인, <laughs> 난 남자다 뭐 이런 그게 있는데 영웅님도 그 감성을 참 아실 거세요.
신세계.
지금 예, 기대됩니다.
아이 그럼
이어서 볼게요.
너는 모르겠지만 사랑했다. 남자라는 이유로 널 떠나보내며
네, 여기서 자 이제 끄듬 처리가 다른 노래들처럼 예쁘거나 정성 들이지 않았죠. 이거는 좀 대충 가야 돼요. 했다 했다가 될 경우 맥스봉에다 양주 먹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리 먹으면서 툭툭 던져주면서 이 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웃기려는 요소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노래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지.
네.
남자의 어떤 그런 어떤 비정함, 각오함, 뭔가 약간 좀 처량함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네.
표현됐죠?
독한 소주잔만이 날 위로해. 두 꼭 감고 입 맞추던 내 입술에
소리를 굉장히 지금 좀 많이 먹어주시고 계시죠?
그렇지.
발음도 일부러 좀 흘리세요. 또 이렇게 해야 돼요, 이 노래는.
그지. 그게 맛이. 이게 이 요리를 하는 방법은 이렇게 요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보면은 이 노래가 참 노래 자체가 굉장히 재밌는 게 지금 약간 디스코 뽕짝으로 verse는 가다가 나중에는 확 풀어줘요.
네. 바뀌지.
약간 마이너 블루스로 이제 확 넘어가는데 약간 그 오마주들도 보이거든요. 약간 명곡들의 약간 Still Got the Blues나 이런 거 보이거든요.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laughs> 뒤로 이어서 들어볼게요.
해로운 담배 한 개 피로 널 추억해본다. 바람아 불어라 못다한 얘기들 그녀를 만난다면 대신 전해주겠니.
해로운 담배 한 개비로 널 추억한대요. 이거 얼마나 허세에 찌든 <laughs> 대사입니까? 이거를 글로 쓰거나 요즘 드라마에서 이렇게 대사를 쳤다가는 작가가 굉장히 욕을 먹습니다.
네. 네.
얼마나 되게 뭔가 너무 진하고 너무 마초적이어서 요즘은 쓰지 않는 거지만 또 저건 또 저렇게 표현해주는 게 또 맛이거든요.
그리고 이 노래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모르겠어요. 원곡을 의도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원곡자분께서 작곡을 하실 때 그 게리 무어의 Still Got the Blues라는 굉장히 유명한 노래랑 코드 진행이 거의 같아요, 지금.
네.
그 느낌이 들리시죠? 멜로디 라인적으로도.
게리 무어라고 하니까 조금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네요.
예. 불러주실 수 있나요?
노래는 잘 모릅니다. 아, 그러니까 뭔지는 <laughs> 아는데 그거 노래가 있어요?
빠빠빠빠빠밤 빰빰빠빠바밤. 보통 여기 앞에 기타 리프만 하세요.
그지, 그러네.
<laughs> 아무튼 이게 앞에는 디스코 뽕짝으로 가다가 뒤에는 진짜 약간 되게 락킹한 마이너 블루스로 풀어주시는 게 재밌어요. 너무 노래 자체가 재밌는데 가사도 진짜 <laughs> 남자의 감성 딱 한번 이거 노래 들으시고 한번 찾아 들어보세요. 아, 정말 비슷하구나 느끼실 거고, 그리고 Still Got the Blues도 뒤에 들어보세요.
저도 뭔지 알 것 같아.
게리 무어님께서 노래도 진짜 잘하세요.
아, 게리 무어 선생님은 저기 괜히 그 거장이 아니죠.
기타만 잘 치시는 게 아니라 네, 거장이죠. 자,
자,
보다 잘 살아달라고 나의 사랑 이젠 굿바이.
높아요.
저는 이거 멜로디 처음 안 것 같아요. <laughs> 원래 맨날 사랑이제 굿바이 맨날 이렇게만 들어가지고 지금 처음 알았어요, 멜로디를.
굿바이. 지금 영웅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노래 딱 듣고 곽 실장한테 카톡 보냈거든요. 너무 잘 불렀다고. 잘 불러버렸다.
<laughs> 그리고 여기 나의 사랑 이제 굿바이가 이렇게 높은 음인지 몰랐어요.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진짜 진성으로 처리하기에 진짜 높은 음인데 이게 올라가는 것도 신기한데 이게 저는 아, 원곡 멜로디가 이거였고 이렇게 고음이었고 이렇게 어렵고 멋있는 파트였구나가 좀 느껴지는 <laughs> 부분이었습니다. 네.
저렇게 시원하게 소리를 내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네.
아라는 발음을 높게 지르는 것과 생각보다 어려워요. 생각보다. 왜냐면 목에 힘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아! 찢어지는 소리가 나게 되기 때문에 저렇게 시원하게 잘 내는 게 생각보다 발성적으로 어려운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여기 Still Got the Blues 기타 리프 오마주죠.
맞아요.
네.
볼 때마다 가난한 우리 지난 날 떠올라 아무것도 못해준
이렇게 또 라이브 인증을. 지금 또 춤추시다가 놓친 거를 굉장히 이제 귀엽게 봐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거 사실 그러니까 뭐 이거 굉장히 익살스러운 모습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네.
순간 이 춤에 정신이 팔리면은 <laughs> 이 박자 지나가는 게 마디수가 굉장히 빨리 지나가 버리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 또 영웅님이 살짝 인간미 보여주셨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너의 생일 올 때면 해주고 싶어도 이제 넌 내게 바람아
네.
불어가
노래 자체가 너무 유쾌하고 재밌기 때문에 놓치실 수 있는 부분은 지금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탄탄한 발성이고 우스워 보일 순 있고 재밌고 뭔가 친근해 보일 순 있지만 상당히 어려운 노래라는 거.
그지?
네.
맞아요. 이게 결코 낮지 않은 음역대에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진성으로 계속 힘있게 가져야 되기 때문에 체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 자체의 리듬이나 박자도 많이 바뀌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적응이나 이해도도 좀 있어야겠죠.
네.
그죠? 전혀 문제없이 해내시는 모습이죠.
못다한 얘기들 그녀를 만난다면 대신 전해주겠니? 굿바이.
와, 높다.
네? 여기 잠깐.
와, 여기 숨 안 쉬고 들어가셨어요. 이 약간 앞에는 좀 우스운 모습 많이 보여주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은 네, 굉장히 놀라운 그런 보컬이죠. <laughs> 저 라라라까지 한 호흡으로 연결하시고 그리고 굿바이가 진짜 높네요. 저 진짜 이렇게 높은지 진짜 몰랐습니다. <laughs> 네.
소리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쭉 뻗어나가는 되게 락적인 노래를 소화하기에 적절한 그런 발성을 지금 쓰고 계셔가지고, 솔직히 저런 소리로 다른 노래들도 좀 높은 노래 한번 소화해 주시면은 레전드 클립이 좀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보는 이로 하여금 듣는 이로 하여금 뭔가 웃음을 주시려고 하신 요소도 있을 것 같지만 노래가 그에 비해 너무 고퀄이어서 마냥 웃을 수만은 없네요. <laughs> 약간 감탄이 나오는 좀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그 개그나 희극 같은 무대들도 웃긴데 그 안에 있는 녹아있는 연기력이나 그분들의 내공이 되게 엄청난 것처럼 이것 또한 우리가 웃을 수 있을 만큼 편하게 보여진다는 게 그런 내공들이 다 녹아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독도킥! <laughs> 독도킥 해야죠. <laughs>
아, 예, 조금만 더 발이 올라갔으면 <laughs> 좋았을 텐데.
네. 잘 아시네요. 역시 다들 독도킥 아세요.
그리고 댓글에 이제 춤추면서 노래하는 거 힘들죠? 라고 물어보시는데 무진장 힘듭니다, 진짜.
많이 힘들어요. 그냥 이게 극단적인 예시로 만약에 이 조깅하면서 통화해보세요.
아, 맞아요.
그것만 해도 힘들어요. 헉, 헉, 여보세요? 헉, 헉, 약간 이런데.
제자리 뛰기 하면서 노래 한번 해보세요. 이게 장난 아닙니다.
근데 그 춤의 박자가 있고 노래의 박자가 있고 그 각자의 악센트들이 또 있잖아요. 그게 춤추면서 노래하는 것도 그래서 두 배로 힘들고요. 오히려 그리고 악기를 연주하면서 노래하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굉장히 힘들지.
서로 박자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다 따로따로 정말 정확하게 박자를 타줄 줄 아셔야 돼서.
근데 이제 흥에 겨워서 나오는 춤은 노래에 오히려 도움이 되긴 하는데 안무, 군무를 이제 생각하면서 하려면은 이제 정신적인 어떤 분배도 그쪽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든 일이죠. 힘든 일 맞습니다.
네.
상당히 힘들어요.
맞아요. 이게 뭐든지 노래랑 뭔가를 같이 한다는 거는 춤을 춘다, 뭐 악기를 연주하며 노래를 한다, 둘 다 엄청 잘해야 돼요.
그치.
어설프게 잘해서는 서로가 서로의 실력에 마이너스밖에 안 됩니다.